시원하세요? 시원해요. 추워요. 춥죠? 어디, 어디가 추워요?
더워요.
와,
불이 있어도 그렇게 뭐.
시원하고 막 그냥. 근데 이게 왜 추워요?
네?
별로 안 추울 것 같은데?
저는 추위를 많이 타요.
아, 추위를 많이 타서. 아, 꺼달라고 하면 또 여기 안 나와버리고.
불 켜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요. 기가 막혀. 시원하세요? 여기? 시원하시죠?
네.
진짜 이렇게 해주는 데도 없다, 진짜. 시원하세요?
더워요, 여기는.
여기는 더워.
더워요. 뜨거운 물, 뜨거운 수증기 때문에 아주.
저 뜨거운 때문에. 그래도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쓰시면 돼.
어쩔 수 없이.
예.
어쩔 수 없이.
평택 대형 고깃집 현장의 이 층 홀 내부입니다. 오픈된 홀 공간과 예약룸이 나뉘어져 있는데요. 분리된 공간인 예약룸은 천장형 라인 디퓨저를 통해 천장에서 바람이 나오도록 설계해드렸습니다. 테이블이 많은 홀은 덕트를 통해 붙박이 의자의 앞면, 옆면에서 시원하고 쾌적한 바람이 나오도록 설계해드렸습니다. 손님들이 없을 때 전체 냉방을 틀면 약간 추운 정도이며 손님들이 꽉 차면 딱 쾌적하고 좋은 정도라고 하네요. 붙박이 의자를 통한 덕트 냉난방은 케이엘공조가 세계 최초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고깃집의 특성을 살려 냉방에 초점을 맞춘 진정한 고효율 맞춤형 설계가 들어간 현장입니다. 피크타임에 손님들이 꽉 차면 덥지는 않은지 점주님께 여쭤보았는데요. 불판을 다 피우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시원하고 공기가 쾌적해서 좋다고 하시네요. 고깃집이 이렇게 쾌적하고 좋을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 해보셨다며 너무나 만족해 하셨습니다. 대형 고깃집 및 식당 등 덕트냉난방이 필요하시다면 케이엘공조에 문의주세요. 십오 년 경력의 베테랑 설계, 시공 전문가가 완벽한 시공을 약속드립니다. 문의는 일육사사 팔사팔이 케이엘공조.